반갑습니다. 오월 칠일 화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어제 오늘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혹시 또 비 피해는 없으신지요? 네, 비, 비가 오니까 기온이 좀 더 떨어져서 좀 쌀쌀한 느낌도 드는 그런 네, 봄밤입니다. 네, 오늘 저는 또 여덟 개의 신상품을 네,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명명품이 다섯 개체, 어, 무명품이 세 개체. 오늘은 무명품을 먼저 소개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에이스입니다. 네. A급 황산반 개체, 네, 까닥지, 네, A급 까닥지 황산반 개체로 전진 이쪽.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쁘고 황산반 무늬가 정말 멋있게 이렇게 초상엽까지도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자, 그리고 두화변 황산반, 네, 재등재 상품. 자, 그리고 다시 네, 입변성 황산반 전진 일 촉. 역시 산반 무늬가 멋있게 잘 들어있는 개체. 자, 그리고 명명품 소개합니다. 네 번째부터는 명명품입니다. 네, 송정. 네. 자, 중간 이쪽에 일신화가 지금 표토를 들어서 큼지막하게 올라오고 있는 송정입니다. 자, 다섯 번째 홍화 삼홍, 네, 전진 이촉, 원명, 네, 전진 일 촉의 신화. 자, 일곱 번째 어, 인기 중투호 진주성, 역시 전진 일 촉의 일신화. 자, 전반적으로 목항의 색대비도 멋있죠. 여덟 번째, 자, 전면 황산반화, 네, 능소화 전진 일 촉의 일신화 개체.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멋진 여덟 개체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경남 진주 쪽, 네, 난초로 A급 까닥지 황산반 개체입니다. 자, 전진 이 촉이고요. 자, 모촉을 먼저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네, 단단한 후육질 엽성의, 예, 까닥지 엽성이 그러니까 네, 황산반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네, 이쪽에도 지금 모촉은 여섯, 여섯 촉인데 예, 황산반 무늬가 어, 전반적으로 잘 들어있어요. 네, 엽성이 까닥지 엽성입니다. 자, 전진촉 모습입니다. 자, 모촉은 입장수가 여섯 장, 네, 전진촉도 입장수가 여섯 장. 자, 선단에서 이렇게 기부쪽으로 황산반 무늬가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아주 멋들어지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네, 초상엽도 역시 무늬가 좋고 여기 속잎장까지도 무늬가 좋습니다. 자, 아주 멋진 개체. 모촉은 십일에 영 점 팔, 전진은 구 점 오에 이폭이 일 점 일이 나오는 네, A급 미개와 까닥지 황산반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멋진 까닥지 황산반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쪽 개체로, 자, 뿌리 아주 굵고 건강하고 배양 상태 깔끔한, 네, 전진 이쪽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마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무늬 황산반 무늬도 아주 멋진 까닥지 황산반 개체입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경남 진주산지로 두화변 황산반 개체입니다. 네. 자, 뒤틀린 곤엽과 함께 잘 오가져 있는, 네, 전형적인 두화변의 변모를 잘 갖추고 있는 황산반인데, 어, 장갑이 너무 떨어졌네. 자, 무늬 발색이 굉장히 황산반으로서 굉장히 그, 예, 심도 있게 어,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전진쪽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어, 황산반 무늬가 매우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잘 녹아 있죠. 모쪽도. 자, 전진쪽 모습 보십시오. 자, 굉장히 어, 지금 전체 입장수가 다섯 장인데 굉장히 어, 보시면 지금 옆육이 바닥바닥하니 힘 있는 상태에서, 자, 속잎장까지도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네, 이 끝이 어, 잘 녹아 있죠. 네. 자, 아주 멋진 두화변 황산반 개체입니다. 길이는 십사에 영 점 칠오, 전지는 오 점 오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전진 이쪽에 한 입장 쫑 벌브 개체로, 자, 전반적으로 뿌리 상태가 굵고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황산반이 또 두화변의 엽성이 잘 들어있는 개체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경남 하동산지로 입변성 황산반 개체입니다. 네. 자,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쁘고 어, 후육성 엽성으로 황산반 무늬가 어, 전면으로 잘 들어있어 좋습니다. 자, 초상엽도 이렇게 입변성으로 잘 녹아있는 중배부른 엽성이고요. 자, 이쪽으로 얼굴 좀 보자. 네. 자, 이렇게 중배부르고 잘 녹은 잎끝입니다. 난초가 깔끔하고 무늬도 아주 황산반이 예쁘게 잘 들어있는 멋진 난초입니다. 네. 자, 길이는 네, 팔에 영 점 칠 나오고 있네요. 네, 입변성 황산반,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일쪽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 다섯 가닥에 상태 깔끔하고 좋고요. 자, 벌브도 탱글하고 목대도 굵고 무늬 발색도 예쁜 난초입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하동산지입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전북 고창산지로 조성훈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네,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예라인들의 많은 찬사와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죠. 자, 꾸준한 인기품으로 최근에 더욱더 또 찾는 분들이 많아서 가격이 소폭 상승해 있습니다. 자, 본 등재 상품 중간 이쪽에서 일신화 받은 개체로 자, 녹황의 색대비가 좋고 네, 전반적으로 네, 양호합니다. 자, 무엇보다도 자, 신화가 큼지막하게 지금 표토를 뚫은 상태예요. 자, 길이는 십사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종자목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자, 이쪽에 이신화 개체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벌브가 탱글한 가운데 지금 네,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하고 신화가 아주 지금 큼지막하게 어, 잘 달려서 지금 성장 중에 있습니다. 송정, 네, 종자 입실 추천드립니다. 자, 또 다른 자마가 중앙에 달려가고 있는 모습도 보이네요. 네, 뒤쪽 벌브도 탱글하고요. 네. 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홍화 삼홍입니다. 등록 제 삼천백오 호로 경남 고성산지 김태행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한국 춘란 홍화에 있어서의 또, 어, 아주 스타격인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삼홍이죠. 어, 자, 자연 발색이 잘 되는 화형 좋은 네, 명품 홍화로서 각종 대회, 이미 전국대회 무수히 많은 상력이 또 삼홍의 진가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본 등재 상품 건강한 네, 전진 이쪽 개체고요. 자, 이 삼홍은 무엇보다도 이 삼홍 또 몇, 몇 개의 어, 홍화 계열이 어, 삼홍과 비슷하게 이 멋진 여배에 어, 홍화서반이 이렇게 잘 들어있는 개체들이 있습니다. 어, 홍비단도 그렇고 뭐 청정월, 서홍, 산처녀, 뭐 장단 이런 개체들은 어, 이렇게 여배에도 아주 멋진 홍화서반이 잘 들어있어서 또 여배로서도 아주 미적 가치가 빼어난 양수 겸장의 난으로 꽃과 여배, 어, 둘 다 이 충족시켜주는 그런 멋진 난초들이죠. 자, 본등재 상품은 전진 이쪽 개체로서 길이는 십오 점 오에 일 센티미터, 모촉은 전진은 팔 점 오에 영 점 팔이 나오는데, 자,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이렇게 잎장 전반에 걸쳐서 홍화서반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옆쪽도 두툼하니, 어, 배양이 잘 되어 있고요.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아주 어, 건강한 네, 전진 이촉의 어, 삼홍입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어, 여러 가닥으로 많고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으며 배양 상태 깔끔하고 굵습니다. 네, 자, 목대도 아주 굵고 어, 멋진 삼홍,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온판 황화 온명입니다. 전북 장수산지로 강승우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둥근 합판 가득 개나리빛 화색이 아주 어, 곱게 물들어 있는 명품 온판 황화 개체입니다. 이미 각종 대회, 전국대회 무수히 많은 또 상력이 온명의 진가를 네, 증명해주고 있죠. 자, 꾸준히 어, 케어할 때마다 어, 찬사를 받았던 온명입니다. 자, 선망의, 입실 선망의 우수 어, 상위권에 있는 난초이기도 하고요. 자, 본 등재 상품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일촉의 일신화 개체. 자, 종자 입실하기 딱 좋은 사이즈의 또 크기입니다. 길이는 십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화도 지금 표토를 뚫어서 탄력받고 있고요. 최근에 또 이 함평 어, 대한민국 명품난태 제전에서 상위권의 상력을 통해서 또 더욱더 어, 이 추천 경향이 많은 개체입니다. 자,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온명. 네, 온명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일촉 일촉 개체로 어, 뿌리 가닥수 어, 전체 네 가닥, 네, 건강하면서 신화가 지금 큼지막하게 어, 표토를 뚫는 상태에서 탄력받고 있네요. 또 오른쪽에 또 다른 자마가 땡그랗게 달려있는 모습 볼 수 있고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좋습니다. 온명입니다. 전진 일촉의 일신화 개체. 네, 이번 등재 상품 대한민국 난등록협회 제천오백이십육 호 중투호 진주성입니다. 경남 밀양산지로 허만철, 이항구 네, 두 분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이고요. 자, 진주성의 특징은 아주 짙은 바탕의 녹복륜과 극황색 중투호 무늬가 선명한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에 흐트러짐 없이 단정한 중수엽의 자태도 아주 매력적인 난초이고요. 어, 역시 어, 일본으로 건너가서 또 이 세조 어, 진주성으로 불리기도 한 네, 우리 중투호의 어, 멋진 난이죠. 자, 진주처럼 아름다운 품종으로 중투호 계열의 어떤 별이 되고자 하는 뜻에서 진주성이라는 이름으로 어, 명명된 개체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아주 건강하고 무늬 발색 예쁜 네, 전진 일촉의 일신화 개체예요.
자, 보시다시피 잎장 다섯 장에 녹황의 색대비가 좋고 또 보시다 단단한 후육의 엽성입니다. 네. 자, 전체적으로 이 색대비가 굉장히 선명하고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 멋진 진주성. 전진 일 촉의 일 신화 개체로 신화도 무늬가 지금 잘 들어와 있죠. 네. 십사에 영 점 칠오 나오고 있네요. 신화는 한 이 센티미터 됩니다. 네. 전진 일 촉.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뿌리 가닥수가 한 여덟, 아홉 가닥 되고, 자, 신화 밑자리 좋게 무늬 잘 들어온 채 지금, 어, 성장 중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제 천육백오 호 전면 황산반화, 네, 능소화입니다. 경남 진주산지로 차경주님의 두 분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황산반 무늬가 화려한, 네, 엽성의 꽃은 대륜의 화용족은, 네, 장원판 전면 황산반화가 피는 품종으로 어, 화에는 물론 엽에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 아주 건강한 전진 일촉의 일신화 개체로, 자, 보시다시피 중배부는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이렇게 황산반 무늬가 잎장에 어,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네. 자, 이쪽 이파리도 마찬가지고 신화도 아주 큼지막하게 지금 색이 들어오면서 어, 성장에, 성장 중에 있습니다. 자, 능소화, 자, 무엇보다도 이렇게 여배로서도 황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개체, 건강한 전진 일촉의 일신화 개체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십이에 영 점 칠, 신화는 한 일에서 일 점 오 나오고 있네요. 네. 네, 능소화 전진 일촉의 일신화 개체 벌브 밀프 상태 보겠습니다. 자, 신화가 지금 아주 큼지막하게 표토를 뚫어서 성장 중에 있고요. 자, 옆에 또 다른 자마가 이렇게, 어, 새하얗게 달고 있네요. 자, 전진 일촉의 일신화 능소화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개체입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업로드한 모든 상품은 네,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뭐 할부 또는 일시불로 원하시는 대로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거래가 된 상품들은 댓글에 제가 가급적 몇 번 몇 번 거래되었습니다, 몇 번 남아있습니다 라고 댓글에 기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으시면은 댓글을 먼저 확인해 보시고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관심 주시고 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좋은 난초, 키울난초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